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선지자를 보내시고 그의 불순종에 대해 경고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인 십삼 장을 통해 여로보암의 불순종과 또 하나님의 선지자의 즉각적인 순종에 대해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연합 왕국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왕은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 가장 약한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장 약한 지파 출신의 사울을 택하시고 그를 이스라엘 연합 왕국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왕위를 그에게서 가져가시고 다윗에게 그 왕위를 넘겨주셨어요. 이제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여로보암 역시 불순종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와 또 불순종, 불순종하는 자였습니다. 여로보암은 북쪽 지파들이 자신을 배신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요새들을 건축하고 또 금송아지와 제단을 만들어 숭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절기와 제사장을 자기 마음대로 정하고 세웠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여로보암을 찾아왔습니다. 금일 말씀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선지자는 여로보암이 세운 베델 제단이 무너질 것임을 예언하였습니다. 그 예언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이 회개하고 돌아오길 바라시며 주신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로보암은 회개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선지자를 붙잡으려고 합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손이 마르게 하시고 베델 제단이 갈라지며 모든 재가 땅에 떨어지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경고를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여로보암이 즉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자복하고 회개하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모든 증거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결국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마른 손을 고쳐달라고 요청할 뿐이었어요. 여러분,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만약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거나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깨닫게 해주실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그때 우리는 즉시 돌이켜 자복하고 회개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반드시 용서해 주실 겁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의 마른 손이 회복되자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재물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금일 말씀 구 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라 하고. 여로보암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불순종했지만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겸손하게 순종하는 자였습니다. 왕의 제안을 듣고 거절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베델의 제단에서 즉시 돌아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그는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금일 우리는 말씀을 통해 무엇을 봅니까? 그리스도인의 삶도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선지자와 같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 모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유혹과 제안이 아무리 달콤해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고 멈추라고 하시면 즉시 멈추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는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가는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여로보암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한 유다의 선지자죠. 오늘 우리는 누구의 길을 따라야 하겠습니까? 주의 말씀을 경외하고 겸손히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금일 말씀을 통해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속삭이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금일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순종에 대해 말씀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유혹과 제안이 아무리 달콤해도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고 멈추라고 말씀하시는 즉시 멈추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임을 잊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더욱 귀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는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